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티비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저희는 또 오월 달에 이어서 유월 한 달을 좀 정산하는 영상입니다.
네, 이 영상을 보셨을 때 아, 유월달 빌딩 시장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내용들을 요약을 해왔습니다.
그죠. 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은 거래량부터 금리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최근 빌딩 이슈, 그리고 저희 형제들이 생각하는 유월 달에 거래가 된 A급 물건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지금까지 집계가 된 오월달 거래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오월달까지 거래량이 집계가 됐어요.
네.
저번 달에 저희가 사월달에 백칠십사 건이 나오고 아, 오월달엔 좀 더 높게 나올 것 같다, 거래가 많이 됐을 것 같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저희 예측과는 다르게 좀 떨어진 수치가 나왔습니다.
음. 음.
하지만 정말 유월달에는 더 높게 나오지 않을까, 정말 한 백칠십 건 이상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예측을 해봅니다.
음. 그죠.
그래서 어느 구가 거래가 많이 됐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네, 현재 오월달 백삼십이 건 중에서 강남구가 열다섯 건, 종로 열여섯 건, 중구가 열 건, 용산 열두 건, 마포 열네 건. 아래는 딱히 의미가 없는 숫자가 된 것 같아요.
음.
거의 서울은 마포, 용산, 중구, 종로, 강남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특히 마포구가 이번 달에 열네 건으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됐죠.
서초구는 솔직히 의외예요, 이사님. 인기가 서초구도 꽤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최근에 저희 체감상으로 서초구에 좋은 물건도 그렇게 많지 않았었던 것 같고, 임대에 관련된 이슈들 때문에 공실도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괜찮았던 매물이 거의 없어서 이렇게 거래량이 안 나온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서초구가 왜냐면 강남역 그 라인을 제외하고는 땅값은 비싼데 생각보다 임대료가 안 나온 경우가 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괴리감이 있다 보니까 막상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았습니다.
음.
하지만 지금 마포, 용산, 중구, 종로 여기를 보면은 대부분 관광객이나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고 있는 그 동네들이 거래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 그러겠네요.
그래서 마포구가 이번 달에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그래서 어느 지역이 많이 됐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네.
마포구 세 달치 거래량을 가지고 와봤고요.
음.
일 등은 단연 서교동이었어요. 근데 홍대 라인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거죠.
네, 네.
왜냐면 이쪽으로 마찬가지로 관광객이 좀 많이 오고 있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서교동, 연남동 이쪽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나머지는 뭐 도화, 망원, 상수, 동교 고만고만 할 수 있는데 서교동이 거의 원탑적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동네라고 인식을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연남 같은 경우에는 이 수치가 이해가 돼요. 연남이 최근까지도 인기가 많기는 했었는데 상권을 가보니까 요즘 깔세도 생기기도 하고 유동인구는 많은데 예전처럼 뭔가 건물들이 활발하게 거래가 안 되는 느낌?
음... 연남에 대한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 연남동이 굉장히 핫했었고 거의 한 십 년 동안 탄탄했었죠.
그쵸. 음,
그러다 보니까 임대료가 많이 올라갔어요. 하지만 예전 서교초등학교 라인, 서교초 라인이 많이 죽었었다가 연남동이 비싸서 연남동에서 서교로 넘어온 그런 업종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에프앤비가 서교동 쪽으로 많이 이동해서 연남동 쪽이 좀 비어있는 공실이 몇 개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이번 달 금융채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칠월 사일자 기준으로 이 점 오일 퍼센트가 나와서 저번 달인 유월 오일과 비교를 하면 이 점 오삼 퍼센트에서 한 영 점 영이 퍼센트 거의 소폭 떨어졌죠.
음. 네네.
하지만 사월 달과 비교를 해볼게요. 삼 개월 전인 사월 달과 비교를 하면 사월 달은 이 점 칠팔이 나와서 거의 그때보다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가장 많이 쓰는 곳이 이제 시중은행이라고 하면 이제 국민, 우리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일 것 같거든요.
그렇죠.
국민이랑 우리은행은 확실히 대출이 안 나옵니다. 신규법인 대출이 거의 안 나오는 상태에서 대부분 고객들이 신한은행이랑 하나은행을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아까 제가 내용을 체크를 한번 해보니까 대출 금액으로 삼십억에서 오십억까지는 유동적이라고 하는데 금리는 대부분 시중은행이 사 퍼센트 초반대로 비슷하더라고요.
음. 사 퍼센트라는 게 신규 임대 법인이었을 때, 그리고 또 단순 임대 법인이었을 때가 삼 퍼센트 안으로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금융치는 떨어지고 있는데 임대 법인에 대해서 좀 약간 팍팍하게 보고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임대료가 내가 매입하기 전에 삼 개월 전 자료를 보고 있어서 통장 내역이 없으면 대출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서 국민도 마찬가지로 취급이 임대 법인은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은행이 모두가 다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유월 달에는 부동산 정책이나 좀 이슈 같은 게 어떤 게 있었는지 좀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유월 이십칠일 날에 역대급 정책이 또 나왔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서자마자 가장 좀 파급력 있는 정책이 하나 나와서 보도자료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유월 이십칠일 열한 시 삼십 분에 배포가 된 자료이고요.
네.
중요한 것만 볼게요. 주담대 한도 제한 육억 원. 아파트가 얼마이든 너희 소득이 얼마이든 그냥 육억 이상은 받지 마.
음.
거의 폭탄 같은 정책이 나온 거죠.
음.
그리고 주택 구입 시 전입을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서 갭 투자라든지 이런 걸 원천 차단을 하고 있는 그런 정책입니다.
음.
아래에서 자세히 보실게요.
네.
여기 나와 있듯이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여신한도 제한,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에서는 최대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하여 고가주택 구입에 과도한 대출을 활용하는 것을 제한하기로 하였다.
음.
최근 이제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이쪽으로도 아파트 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거의 대출을 반 정도는 받을 수 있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이거를 그냥 아예 비싸게 사지 마, 어느 금액 이상 사지 마 라는 차원에서 육억 원으로 제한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그럴만도 한 게 요새님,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동향 내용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걸 보니까 오월 둘째 주부터 유월 넷째 주까지 아주 미친 듯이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퍼센트지가 진짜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었었는데 이천십팔 년 구월 달이 그 아파트 상승률이 엄청 높았었을 때거든요.
네네.
그때 최고 높았을 때가 영 점 사칠 퍼센트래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 달에 최대 상승폭이 영 점 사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영 점 사사.
네, 말도 안 되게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현재 정부에서도 아, 이건 무조건 잡아야겠다 해서 역대급 정책이 나온 거죠.
음. 이런 조건을 맞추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상은 해주는 게 있었지만 조건부였지만 지금은 그냥 무조건 육억으로 해서 일반적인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거의 다 사기 힘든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죠. 수도권과 규제지역은 육 개월 이내에 전입을 해야 됩니다. 주담대를 받았을 시, 그래서 뭐 갭투자라든지 전세 끼고 사는 상황은 안 된다라는 거죠.
음.
네, 여기까지가 이런 내용이 빌딩 시장에 적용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는데, 이런 규제가 시행되면 빌딩 시장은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음, 그렇죠. 네. 지금까지는 빌딩 시장이 대출에 관련된 거는 규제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미 규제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신규 법인으로 대부분 투자를 하시는데 어차피 신규 법인이 지금 대출이 안 나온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해당 관련된 부동산 정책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빌딩 시장 규제가 더 심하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강한 빌딩 정책이 나올 수 있나? 라는 좀 생각이 들기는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제가 생각을 한 건 주택을 구입하기 쉽지 않았잖아요.
음.
거의 다 현금으로만 사야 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고급 아파트를 좀 보고 계셨던 분들이 다시 좀 빌딩 시장으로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이 업계에 계신 사람들의 좀 전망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최근에 거래된 아파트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래미안 원베일리가 사십 평대가 팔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그리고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최란 이충희 부부가 이천십칠 년도에 삼십칠억에 분양을 받았는데 이번에 백팔십칠억에 팔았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고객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이렇게 아파트를 본인들이 살 수가 없으니 이 아파트 팔리는 금액과 빌딩이랑 비교를 하겠다.
음.
그러니까 동일한 금액대에 한 이 정도 평수가 넘는 건물이라고 하면은 투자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아파트를 백팔십칠억 주고 사는 것도 나름 뭐 좋은 투자가 될 수 있겠지만 이 금액을 빌딩으로 가져왔을 때 대로변에 번듯할 수 있는 빌딩 정도 살 수 있잖아요. 서울권으로 봤을 때는 정말 내가 이 동네에서 빵구 좀 낄 수 있는 그런 이제 빌딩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만큼 아파트 시장이 좀 많이 과열됐고 체감상 많이 올랐다라는 의견이 다 지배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최근에 또 이렇게 강력한 정책이 나왔잖아요. 음. 처음 부동산 정책인데 이 정책이 앞으로 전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도 고객들은 아파트를 못 보는 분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더 빌딩 시장으로 유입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네, 그럼 지금은 유월 달에 거래가 된 물건 중에 저희가 생각한 A급 건물이었다라고 하는 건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네.
먼저 꼬마 빌딩인데 한번 위치 먼저 볼게요. 충무로역이 이렇게 있죠. 편하게 설명하자면 필동면역이 있죠. 바로 옆에 있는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개요 보실게요. 필동에 있는 이 건물은 삼십일억에 거래가 됐고요. 계약은 유월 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십이 점 구 평, 연면적은 오십칠 점 칠 평이고 이 건물에서 보증금이 구천만 원이 있었고 임대료가 구백십만 원이 나와서 수익률이 자그마치 삼 점 육 퍼센트가 나왔던 꼬마 빌딩이었어요.
그렇죠.
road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긴저롭고 여기 뭐 돈가스 좀 맛있는데 어, 이 매장이 있고 이 건물 나름 좀 깔끔하게 생긴 신축급 건물이죠.
네.
이 바로 앞에를 보면 필동면역이 여기 있습니다.
네.
개방감 있는 넓은 도로 앞에 있는 코너 건물 거래가 되어서 가시성도 좋고 접근성도 좋고 또 위치도 좋아서 수익률도 좋은 나름 단점이 없었던 꼬마 빌딩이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이 건물이 유월 초에 나왔는데 금액이 처음엔 삼십삼억에 나왔다가 조금 네고가 돼가지고 바로 거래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내용을 보니까 이십이 년에 삼십일억에 한번 거래가 됐었던 건물이었었어요. 이 건물이.
아,
왜 이렇게 매각을 했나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소유주가 외국에 계셨었고 음.
음.
그리고 대출을 한 이십오억 정도를 받으셨더라고요. 이십이 년에 시장이 점점 안 좋았었던 시기를 이제 정통으로 맞았었던 건데 현재 수익률은 높은데 대출이자 계산을 해보면은 계속 마이너스가 났던 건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급하게 처분을 하지 않으셨나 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통 이런 꼬마 빌딩을 보시는 매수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건물이 있으면 좀 오래된 건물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넣어야 할 수도 있고 또 약간 수선도 해야 될 수도 있고 하는데 이 건물은 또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신축급이었고 손볼 게 딱히 없었다 보니까 그냥 매입하자마자 임대료를 받으면 됐었던 건물이어서 좀 나름 또 심적으로도 편하지 않았을까, 편한 투자의 건물이었다라고 보고 있어서 나름 저희가 생각한 A급 건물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다음 저희가 생각하는 A급 건물 위치는 지금 가장 핫한 상권 종로 삼 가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 종로 삼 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살짝 내려오면 코너 건물이 하나 있어요.
음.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본 건물은 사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대지 면적은 삼십이 평, 연면적은 백 평짜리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육십일 년도에 준공이 되어서 꽤 오래된 건물이에요. 하지만 건폐율을 칠십팔 퍼센트 받았고 용적률도 삼백십이 퍼센트를 받아서 딱히 신축을 할 필요는 크게 없었던 그런 건물인 거죠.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일단 매도자 명도 조건이었었어요. 매도자가 임차인을 내보내면은 바로 리모델링 할 수 있었던 매물이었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종로나치가 연매출이 한 십육억이나 된대요. 연매출 십육억이 나오는 입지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떤 임차인을 받아도 저는 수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역출구 앞에 북촌무궁화, 그 햄찌가 운영하는 곳이 삼십오 평 건물이에요. 근데 월 임대료가 천오백만 원이거든요.
아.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도 저는 충분히 한 천이백만 원 이상으로 임차 세팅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입지에 오십억 미만대 건물이다 보니까 많이 추천을 드렸었었죠.
아까 이야기했던 순대국밥집이 삼십팔 평 쓰는데 천오백 내고 있고 얘는 백 평짜리 건물인데 충분히 천오백 이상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road view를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종로 삼 가 메인 거리 가는 라인이고 여기서 내려왔을 때 넓은 도로 코너에 있는 건물이죠. 이런 거 딱 보면은 리모델링을 하기에 딱 좋은 그런 모양으로 생겼죠. 하지만 아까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충무로 건물과 좀 비교를 하자면 그 건물은 나름 신축이 돼 있었고 좀 깔끔한 건물이에요.
음.
매입을 하고 나서 손댈 게 딱히 없습니다. 네, 이런 건물들은 엘리베이터 넣을 자리도 필요하고 워낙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내부 수선이라든지 보수가 필요한 건물이어서 매입하는 측면에서 수고로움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걸 안 해보신 분들은 두렵기도 한 그런 건물이었는데 그래도 금액 자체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위치도 좋았었기 때문에 금액 좀 깎아서 거래가 되지 않았나 보고 있는 그런 사례였습니다.
네. 다음 건물은 저희 회사에서 직접 계약을 진행을 한 건물이고 최고의 A급 건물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매물입니다.
음.
도산대로 대로변에 나와 있는 건물인데 여기가 신사역이고 신사역 바로 대로변 코너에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됐습니다.
네네. 네.
개요를 설명드리면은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유월 달에 계약을 진행을 했고 매매 금액은 사백구십억에 진행이 됐습니다. 대지 같은 경우에는 필지 세 개가 합쳐져서 이백삼십삼 점 오삼 평으로 되어 있고 연면적 같은 경우에는 칠백이 점 일이 평입니다. 여러 가지 건물들이 있는데 제일 앞에 있는 건물이 이제 지하 이 층, 지상 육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물이고 결론적으로는 좀 재건축이 필요한 건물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도산 대로변인데 평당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최근에 뭐 도산대로라고 하면은 다른 호가로 부르는 금액이 대부분 사억대예요. 물론 건물을 신축을 해야 되는데 이 정도 평당 시세로 거래가 됐다라는 건 좀 놀라웠던 거고, 안타까웠던 부분이 뭐 어떤 거였냐면은 이 매도자분이 사실 매물을 내놓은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음.
제가 알기로 한 이천이십일 년도 그때부터 아마 진행을 하셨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백삼십억까지 올라갔던 건물입니다. 예.
아, 네.
금리 인상에 관련된 이슈가 터지고 나서 점점 금액이 내려갔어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최소 오백오십억에서 계약 자리에서 사백구십억까지 내려가서 계약을 체결한 건물이었습니다. 전체 연면적으로 보면은 거의 한 천오백 평까지도 신축이 가능하더라고요.
음.
도산대로에 또 이런 건물이 나오면은 또 역대급 건물이 탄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 건물이 지어진다고 하더라도 이미 평당 금액을 너무 저렴하게 사셔서 차후에도 좀 시세 차익을 크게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가격을 저렴하게 사면 사는 만큼 그 안전 마진이 확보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만큼 리스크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싸게 사는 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사님 보시기에는 유월 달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이사님?
유월 달은 오월 달은 거래량이 좀 떨어졌었잖아요. 사월 달에 비해서. 하지만 유월 달은 정말 거래량이 많이 올라왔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저희가 가장 좋았을 시장이 삼백 개에서 사백 건이 거래가 됐었거든요.
음,
아무리 시장이 좋아지더라도 그 정도까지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어, 금리 자체도 예전만큼 수준이 아니고 또 임대업에 대해서 대출 규제가 있기 때문에 정말 돈이 있고 실체가 운영되고 있는 법인만이 사기 좋은 시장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거래량이 엄청 올라가지 않는 이상 빌딩 가격도 팍 뛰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앞으로 보고 있는 전망이고, 그래서 정말 좀 현금 여유가 있고 여력이 있는 분들이 지금 빌딩 시장을 보면 충분히 괜찮은 건물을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임대시장이 제 체감상으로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음.
흔히 얘기하는 뭐 이면에 이면, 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 건물들도 최근에 평당 임대료가 한 십일에서 십삼만 원 사이로 세팅이 됐더라고요.
음.
조금 임대시장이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지지 않았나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그래서 나중에는 임대에 최근에 들어간 것들만 정리를 해서 최근 임대 시장의 상황도 정리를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합니다.
음. 네.
그럼 유월달 정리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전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